골때녀 G리그 B조 혼돈의 연속이다. 한 경기에 따라 바로 나락행이 될 수 있다. 연승을 달리고 있는 마시마의 원더우먼을 제외하고는 서로 물리고 물리고 있는 혼돈이다. 스트리밍 파이터와 구척장신의 경기가 펼쳐질 예정. 발라드림과 구척장신이 현재 1승 1패, 월드클래스와 스트리밍 파이터가 1승 2패를 기록 중. 승점은 4팀 다 3점이다. 만약 스트리밍 파이터가 구척장신과 경기서 패한다면 그냥 탈락이다. 구척장신에게 승리를 한다면 2승 승점 6점으로 결승리그를 기대해봐도 된다. 반대로 구척장신은 스트리밍 파이터에게 패한다면 절망적이다. 왜냐하면 마지막 경기가 강력한 우승 후보 마시마의 원더우먼과의 경기다. 스트리밍은 골키퍼로 다시 일주어터가 컴백, 심기일전, 최후의 결전을 준비하고 있다. 하지만 지난 세 경기를 되돌아보면 심으뜸만 보였다. 결국 스트리밍 파이터를 상대하는 팀들은 심으뜸을 집중 마크하면 어려움을 겪는다. 아마도 구척장신은 이런 전략을 가지고 나오지 않을까? 스트리밍 파이터는 이 전략을 역이용해야 한다. 히밥을 중앙 수비 겸 플레이메이커로 활용하고 최전방에 양혜원을 배치, 골결정력을 믿어야 한다. 그리고 심으뜸이 수비수를 달고 단위계에서 공간을 만들어주고 중앙까지 올라온 히밥의 중거리 슛도 좋은 무기가 될 수 있다. 여하튼 구척장신과 스트리밍 파이터 백척간두의 피 튀기는 싸움이 될 대결 기대된다.